회계다 버리니까 뭐 긴급 제한이 아니는데.
응. 응. 여기서 다 이렇게 전부 모아가지고 동그랗게 둘러서가지고 찬양 한 두 번 하고, 그러면 어떨까 싶은데, 뭐, 안 되겠나?
그냥 바다 소리 바람이 되겠나?
응?
그래. 이거 끝나고 이제 우리 화명동 가는 거지, 지금?
아니, 응.
하남당 시집.
지금 영화 맞나?
그 시간이
그래, 애매하지.
이동하면 지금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서 안 돼.
그거는 불가능한, 시간적으로 불가능한 것 같은데?
지금 벌써 봐라. 3시가 다 돼가는데.
2시 반이구만 벌써 3시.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여기서 바로 일로 가는 게 아니고 이리 가야 되거든?
여기서 3시쯤 나가면 되지.
이리 가야 된다고. 이거, 내려가면.
저녁에 집 일찍 가면 많어.
그래, 뭐 집에 뭐 기다리는 사람
아니, 여기서도 시간이 제법 걸린다, 이 얘기야.
아니, 가서 바쁜 사람은 가고, 거기 영화 한 2시간 하고,
응.
밥 먹고 그러고 가면 되지.
밥 먹고 가면 돼.
근데 갈 사람은 가고, 참여할 사람 참여하고.
근데 갈 사람이 없어, 근데.
갈 사람 뭐, 가겠나? 그러니까, 뭐.
기다리고 뭐 집에 기다리는 사람 없으니까 그거는 어렵지 않는데.
피곤. 찬양을 한 두 곡 하자는데, 이 자연을 보고, 자연 찬양을 안 할 수가 있느냐.
괜찮겠나? 자연 속에서. 그러니까 원래,
한번 박아봐.
자, 그쪽에 그만하고 이쪽으로, 당신도 그만해, 이제.
조금만
응. 응.
아니, 조금만 기다려요. 아니,
에이.
벌레 먹어서 안 된다고요. 아니, 조금만 천천히 하지 마세요.
자, 전체 이쪽을 주목해 주십시오. 자, 이쪽에, 안 보인다. 안 보이잖아. 이쪽을 주목해 주시고, 주목하면 3초 동안 딱 고정, 예. 주목 이쪽에 딱 3초 고정. 하나, 둘, 움직이지 마시고, 하나, 둘, 셋.
이다. 저기, 네? 뭐라고요? 아, 자동 이게. 그러니까 내가 그리 넣을게, 내가. 예. 그대로 있어, 그대로. 예. 예, 구도, 딱 하면 그대로 있어.
방금. 자, 구독자세 3초. 자, 한쪽으로 중심 모으고, 이영자 얼굴 쳐다보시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예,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예. 그림이 너무 좋아져. 응? 동영상이기 때문에 잘 좋은 화면 나중에 캐치를 해.
전부 캡처해가지고 좋은 걸로 동영상 하나씩 보내.
다 이게 동영상이야. 예, 예. 응.
편집해서 다 보낼게. 아이고, 아이고. 자, 아까
나 이제 나오고.
예, 찬송가 밖에는 모릅니다, 나는.
몇 장이에요?
좀 기다리세요.
예.
아, 나 이거 배터리 다 돼서 나갔네.
반복에 그는 하나 그런 거 하지 말고.
같이 하자. 아니, 안 봐도 된다. 찬송가만 한다며.
어?
찬송가만 부른다며.
응.
그래도 시작은 그거 하자. <laughs>
몇 장?
자, 우리 찬송 301장, 301장을 부르기 전에 478장.
아, 이래야지 치매 안 걸려.
참 아름다워라. 바다를 보면서 산을 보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그 솜씨를 이 한 시간 만끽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01장 아니고 478장.
그 다음에 300 본다는 얘기야.
478장.
말 안 해야 돼.
그래. 478장입니다.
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더 좋은 데 가다 주 찬송하는 듯 저 밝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손길이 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널 보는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바닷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잘 뜻하도다. 2절 한 절 더 하겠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널 보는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아멘. 아멘. 자, 이어서 301장입니다. 예, 301장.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지금까지 지내온 것.
음.
마음도 연약하나 지금 제 목소리 키에 맞춰서 좀 맞췄는데 노래 하기가 상당히 좀 불편하죠? 조금 좀 오래 할까요?
아니요.
아, 됐어요? 예. 자, 그러면 이거 찬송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301장 말이죠. 우리 2절 한 번 더 부르고 505장 들어가겠습니다. 자, 301장 봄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아돼 물 붓듯이 부으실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자, 우리 2절 한 절만 하겠습니다. 아까 키 그대로 합니다. 요 키가 원래 키일 겁니다. 자, 우리 478장, 478장, 예, 404, 예. 505장, 565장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시간 앞에 나오고
율동 장가하고.
자, 율동장 가지고 왜냐면은 지금 우리 이 젊은 나이에 자, 찬송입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영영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자, 하나님 보실 때 우리는 언제나 어린 아이입니다.
아, 나는 나와 같은 영감.
네.
이게 바로 나 튀어나와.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언제나 어린 아이입니다. 어린 아이.
할매, 할배, 할매.
할매, 할배? 그건 우리 하나님이 별로 기뻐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 우리 찬송은 어릴 때 많이 불렀던 찬송입니다. 제 어린 마음으로 돌아가서 이 찬송을 한번 이렇게 불러보면서 그
선택 잘했어.
이원지사 그 독창하면 좀 하고.
순전했던 그 시절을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추임새를 하라고 붙이는데 독창을 하면 튀면 안 돼.
완수일 때 이 찬송 불렀을 때 얼마나 행복하실까. 1절은 우리
독창하면 시키지.
아니, 교수님 옆에서 추임새를 맞추라고 배워놓은 거지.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여기 우리 이제
독 튀라고 한 거 아니거든.
나온 김에.
많이
만인이 원하니까 1절 솔로 하고
뭐 어떤 일이냐.
예수께로 가면 아 그래 자유곡.
아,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 시키지. 아이고.
아니 회장 시킨 대로 해야 됩니다. 당신은. 예, 소명 받자와 회장 시킨 대로 하면 돼요.
아 그러니까 박수. 자, 우리 회장님의 명을 받들어 자유곡 한 곡.
갑자기 그럴 거니까.
잘 잡으면 엉덩이 안 아프고. 여기 안 아프겠죠?
2절 3절은 안 된다.
백지 집장.
우리 저 목사님 자주 하셔야 돼. 찬송 1절만 할게. 변천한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예, 감사합니다.
이만 대로 와도 되겠네.
이제, 우리 조금 아까 불렀던, 우리 같이 불렀던 찬송, 어린 아이로 돌아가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한번 부르고 565장 요걸 우리 3절만 우리 3절 부르고 우리 장로님 마무리 기도 한번 하고 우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565.
565장. 자, 우리 565장입니다. 다시 한번 더 찾아주세요.
이거 아까 했던 거네.
565장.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2만 원 기뻐요.
자, 예수께로 가면
나와주시.
나를
불편하나? 어? 불편하나? 앉아있어, 이거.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자, 우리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장로님, 우리 바닷가에 찬송상 마치면서 마무리 한번 장로님 기도하고 우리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품에 받습니다. 이렇게 찬송가를 그렇게 또 바꿔서 부르니까 하나님 진실로 우리가 현재 상태는 영감이고 할머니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요. 진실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께 어린아이입니다. 우리의 이렇게 어린아이라고 그 찬송을 하는 이러한 심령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해서도 우리의 심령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자리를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물 붓듯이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저희의 삶을 통하여서 오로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원하옵고 비옵기는 각 사람 각 사람 두 손 들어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들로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펼치시고자 하는 그러한 역사와 기적과 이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렇게 좀 있으면은 아버지여 하나님 그 천국을 부름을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후손을 위해서, 우리 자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히 우리 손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성령님의 동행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듬뿍 사랑을 받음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하나님께 똑똑 사랑을 드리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여기 있는 우리 손주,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손주들이 내일에 하나님의 귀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며 하늘나라의 일꾼이 되며 귀한 백성이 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의 아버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졸지도 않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어서 때가 참에 그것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들로 통하여서 교회에 더욱더 충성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제 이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이후의 일정도 진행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동행하여 주시어서 온전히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화합되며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느낄 수 있는 저희 칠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장로님 최고.
자, 이제 회장님. 자, 그냥 그대로.
몰라요. 있으면 좋은데 일로 없이 아니 가고 싶으세요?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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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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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여기는 우리 여자들이 다 파워가 있잖아.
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제가 사진을 하나 찍겠습니다.
우리한테 물어봐야 돼.
잠깐만.
뛰어서 아니 계속 찬송만 부르면 되겠구만요.
회장님이 우리 장로님
그래, 출발은
영화 앉아 있는 게 안 낫나? 걸어가는 것보다?
아니야.
출발하려고 저러.
어쨌든, 아이, 좋아요.
영화 한 개 했네. 산으로 한 바퀴 돌겠잖아.
이거 한번 찍고.
네.
영화 안 보고 찬송 못 부를 거 아니에요. 왜 빠져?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이거 뻥튀기 이거 안 나왔죠, 사진에? 아, 이거 빨리 치워야 되는데, 이걸.
이번에 삭제할게.
아, 뻥튀기 나왔어.
아니 어디를 가? 여기서 앉아서 놀아야지. 아니 잠깐만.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아니요, 조금만 더 놀아.
여자들만 가고 싶어요.